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티고요.
저는 코아예요.
저희는 댄서죠.
왜 중, 왜, 왜 춤추고 있지?
<laughs> 네, 여러분 도티티비에서 드디어 저스트 댄스를 합니다.
왜 나랑?
에? 너 핵 인싸잖아요.
왜 나랑?
도도한 친구들 최고의 인싸 코아와 함께 네, 저스트댄스 한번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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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거, 이거, 이건 힙합인데?
저희가 오늘 네 곡을 해야 돼요.
네 개요?
네, 둘이 같이 하는 거 두 개, 그 솔로로 하나씩 할 건데, 네, 먼저 우리가 같이 하는 걸로 합을 좀 보여주죠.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그럼 몸풀기로 각자 제일 자신 있는 춤 한번 출까요?
네.
인싸니까 요즘에 인싸들의 문화에서 어떤 춤이 유행하죠?
요즘요?
응.
이런 외계인 춤 같은 거.
어? 아, 이거, 이게 외계인 춤이야?
<laughs> 이런 외계인 춤 같은 거 하고.
이게 외계인 춤인가요? 펭귄 춤 아니에요? 뽀, 뽀로로 춤 아니야?
이거는 <laughs> 망조한데요?
<laughs> 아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는 또 이제 대학교 때 댄스 동아리를 좀 했기 때문에 저는 팝핀 좀 하죠, 팝핀.
네네네. 어, 보여주세요.
팝핀 좀 보여드려요? 팝핀 또 이거 뭐, 이, 이, 이 정도 라인 이렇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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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엉덩이 쭉쭉 빠지는 거 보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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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잘 빠진다. 오.
바로 그럼 저희 둘이 어, 듀엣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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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갑자기 오자마자 이오스 리피드만.
어, 저희가 이제 옷도 좀 이렇게 맞춰서 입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자, 카르멘부터 갈게요.
야. 카르멘.
어. 자, 누구나 다 아는 클래식 곡인데 굉장히 좀 코믹한 동작들도 많고 재밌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오른쪽 빨간 애 하면 돼요?
자, 됐다. 어, 네가 네가 제이지고 내가 그룹엠이야.
어. 어.
어, 계정 계정명이. 다, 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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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
빨간색, 빨간색 따라해. 어. 자, 갑니다, 여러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나 왜 속아내?
<laughs> 야, 네가 네가 손해.
보통 빨, 보통 빨간색 보고 등장하지 않나?
어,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어디로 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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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정신없어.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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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이게 뭐죠, 이게? 빰빠라바라바라 빰빠라바라바라바 빰. 오호, 내가 투사야. 부드럽게 살랑살랑.
오이,
<laughs> 부드럽게.
나비처럼.
안돼, 안돼,
이거 뭐야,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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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야, 돌아, 돌아, 좋아요. 빰빠라바라바라 빰빠라바. 절도 있게.
빰빠라빰빠라빠 빰빠라빠라빠. 아, 항상 힘들어.
빰빠라바라바라 빰빠 빰빠라바라바라바.
네, 에이, 에이, 에이. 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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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돌아. <laughs> 자, 여러분 모두에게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뭐야, 발레가 됐어, 왜?
갑자기?
<laughs> 뽀보 뽀보보보.
갑자기?
이걸 어떻게 이거?
야, 들어, 들어, 들어!
이걸 어떻게 이거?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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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이게 듀엣인가 그런가 봐. <laughs> 좋아 좋아. 빠 빰빠라
에,
빰빠라바라바라 빰빠라바라바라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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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야 이거 진짜 운동된다 운동된다. 돌아 돌아 돌아. 빰.
맞나?
마지막 자세가 중요해. 됐나?
끝난 것 같은데? 어.
<laughs> 자, 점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야, 네가 더 잘했네?
Number one!
아, 역시 인싸들의 댄스 문화는 따라잡기 힘든 건가요?
어, 별 세 개야. 네 개. 다섯 개.
야, 네가 날 들고 돌려서 점수가 더 높은가 봐.
우와! 아.
자, 코아님의 솔로곡은 정해드릴게.
네.
좀 귀여운 거.
귀여운가?
코아님 이미지가 좀 귀엽잖아요.
그래요?
이거 삐삐삐
노래는 되게 신난데 귀엽다고?
Beep beep I'm a sheep. 나는 양이다.
난 양, 난 양이다?
그쵸? 자, beep beep I'm a sheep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 네가 양이야. 보고 따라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잘한다?
에이 에이 이거야?
신나게. 그치?
에이! 에이!
야, 별로 안 어렵네. 절도 있게.
어, 귀여운데? 괜찮은데?
어. 삐, 삐. 오! 자, 수그렸다가.
Some of you might be wondering, how exactly does one like a sheep?
야, 괜찮은데? 라인이 괜찮아요. 어. 어, 춤 찾았어, 어디서? 다리 꼬고, 그치, 그치? 옆으로 걸어, 옆으로. 개다리 춤.
아, 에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laughs> 바닥 짚어!
뭐야 이게?
야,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이거 유격훈련 때 하는 건데?
어.
어, 좋아, 좋아. 삐. 잘한다, 잘한다. 빰, 빰.
에이, 에이.
야, 근데 동작들이 뒤에 가면은 좀 익숙해지네, 그쵸?
어, 귀여워.
어, 어, 좋아요. 자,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빰, 빰, 황금, 황금, 황금색. 위로 쑥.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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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빰. 어!
와! 몇 점이야?
이야.
몇 점이야?
몇 점이야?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춤 맞췄다.
야, 올라가, 올라가. 내가 별 세 개까지 봤어.
오케이, 세 개, 네 개.
어, 별 세 개, 별 네 개, 다섯 개, 오! 역시 핵인싸.
후!
아, 야, 땀 흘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되게 더워.
밖에 나가서 이런 춤 추지 마세요.
어, 엄청 더운데.
와, 너무 더워.
어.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하하, 해피.
라스푸틴이라는 곡이고요. 음.
이게 그렇게 그 제작자분이 그렇게 추천, 추천한 노래, 노래인데?
아, 박수.
갑자기?
좋아, 좋아. 야, 괜찮아. 아직 쉬운데?
어, 뭐야, 왜? 이거 손끝 동작, 손, 손끝이 되게 위험해, 이거. 손끝 흔들어야 돼.
좋아.
아, 반짝반짝 해야 돼, 이거.
<laughs> 빠, 반짝반짝, 빠, 빠. 야, 이거 신난다, 이거. 어, 어, 별로 안 어려워.
에, 에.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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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그렇지.
<laughs> 야, 이거 어려운데? 야, 야, 이거. 어, 야, 이거. <laughs> 야, 야, 살려줘. 야, 야, 어, 이거.
야, 야, 갑자기 핫도그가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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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싫어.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가, 여기, 아까 여기, 여기.
어, 야, 쉴 틈이 없는데, 이거?
갑자기? <laughs> 오, 오, 잘 따라해. 그렇지. 흔들고, 어, 아니, 뒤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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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좋아. 맞아, 오른쪽. 오, 라, 라, 라스프.
어,
<laughs>
야, 이거 가사도 뜬다.
라, 라스푸티. <laughs> 잘하고 있나? 어.
라스틴이 도대체 누군데, 누군데 이러는 거야? 저 사람 지금 다음 동작이 뭐라고 있을 거야?
But when his drinking and lusting and his hunger for power became known to
야, 지금 이러고 따라하는 것도 점수가 은근 쌓여요.
그러니까.
어, 어, 갑자기?
more and more people, the demand
갑자기?
<laughs>
야, <laughs> 어.
the rich man became
이거 거의 뭐 훈련소인데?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일단은 더 힘들어 보여. 점점, 점점 입이 벌어지고 있어.
야, 입 다물어.
<laughs>
아, 이거 언제 끝나? 어.
몰라. 노래가 되게 길게 느껴지지?
야, 언제 끝나?
되게 길게 느껴지지?
아,
<laughs> 어, 지금 이거 따라해야 돼!
어,
어, 그렇지!
아우, 야, 실화야?
<laughs> 몇 점이야, 몇 점이야, 몇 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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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몇 점이야? 쓰러질 때가 아니야. 점수 확인부터 해야 돼. 몇 점이야? 우리 해피 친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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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진짜 실화냐?
별 세 개. 별 네 개.
아,
어, 별 네 개네?
별 네 개 마무리했습니다.
그 별이 뭐길래 도대체 이렇게 열심히 했는가?
아, 아,
별이 도대체 뭐길래?
자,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
칠각별, 칠각별인가?
땀이 비 오듯 쏟아지는데, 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마지막 곡 가자.
어, 맞아, 해야 돼?
마지막 곡
<laughs> 괜찮겠어? 나, 나.
쿵푸 홉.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Let's go.
어, 이게 약간 쿵푸 동작들이 나온대.
쿵푸 동작들이?
어, 그러니까 무술하듯이 해야 돼.
확실해? 여기서 쿵푸 제대로 배웠대?
어.
뭐야, 사부야?
아, 이거
건방지네, 사부님. 아, 아, 아.
어, 이 시대에 나의 적수가 없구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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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여, 여기서도.
그래서 그래도 그래, 이게 무술의 기본은 원래 상대방에 대한 예의야. 어, 화!
갑자기?
부, 빠, 오케이.
에이! 뭐야, 뭐야?
정권 찌르기, 빠, 화.
에이! 야!
<laughs> 갑자기 쿵푸에 이런 게 있어?
쿵푸 이런 자세가 있었어?
정권, 빠, 허. 무술은 항상 반복되는 연습만이다. 살 길이다.
아, 싫은데?
어?
뭐야 이거?
어, 니 장풍 쏜다, 장풍 쏜다.
갑자기?
스승에게 장풍을 쏘다니!
한 방 더?
오호, 용서하지 않아.
한 방 더?
빠!
하차시켜주세요.
<laughs>
엄마가 잘, 잘못 등록했대요, 이 학원.
야, 학원비는 뽑고 가라. <laughs> 엄마한테 이러지 마라. 똑같은 것만 시킨다고?
아빠, 아빠는 괜찮아?
안 돼, 안 돼. 어! 야, 이거 진짜 운동인데, 이거? 정권, 찌르기.
살 빠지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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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이군. 아, 아, 오늘 레슨 수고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장풍 수련은 더 하고 와라.
아, 아.
아, 일로 오세요. 아, 쿵푸! 자, 여러분, 극한체험 저스트댄스 이천십팔 어, 저희가 단체곡 두 곡, 듀엣 두 개, 솔로 하나씩 총 네 곡을 즐겨봤는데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신나게 보셨나요? 네.
저는
오프닝 때 우리 막 까불었는데 지금 힘이 없어.
저는 이천십구 년 버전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이천십구 버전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또 저스트댄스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안녕!
바이.